다산 정약용, 그도 아빠였습니다. 정약용이 아빠 입장에서, 아버지 입장에서 아들 학연과 학유에게 보낸 편지 내용들입니다. 자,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망한 가문을 일으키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폐족이다. 그런 얘기도 나오고요. 스스로를 비참하게 생각하지 마라. 공부해라. 이런 말씀을 하시네요. 그러면서 너희들이 끝내 배움을 거부하고 스스로를 포기하면 내가 저술하고 간추려 놓은 그 모든 것을 장차 누가 수습해서 책으로 엮고 교정하고 편집할 수 있겠느냐. 아무도 할 사람이 없게 된다면 나의 저술은 결국 후세에 전해지지 못할 것이다. 그러면 후세 사람들은 사헌부의 보고서와 판결문만을 보고 나를 판단할 것이다. 그러면 나는 장차 어떤 인물로 기억되겠느냐. 네, 가슴 절절한 내용이네요. 폐족이 된 집안의 사람으로서 제대로 처신하는 방법이 무엇이겠느냐. 오직 공부뿐이다. 공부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 중에서 가장 고상하고 우아한 일이지만 아무도 그 참맛을 아는 사람은 없다. 단지 읽기만 한다고 해서 독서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런 얘기가 나오네요. 아, 책 읽으라고 또 합니다. 두 아들이 참 걱정이 많이 되나 봅니다. 독서를 하려면 반드시 먼저 근본을 세워라. 배움에 뜻을 두지 않았다면 진정한 독서를 할 수 없다. 배움에 뜻을 두려면 반드시 먼저 근본을 세워라. 근본이란 무엇인가? 효도와 공경이다. 먼저 효도하고 공경하는 일을 힘써 실천한 후에 근본이 세워진다면 배움은 자연스럽게 스며들 것이다. 아, 배움에 뜻을 두었다면 독서를 하라. 그리고 효도, 공경, 이것이 출발점이다.
시를 쓸 때 반드시 이제 고사를 주로 써서 짓도록 해라. 뭐 이런 얘기도 나오네요. 시를 쓸 때 고사는 제쳐두고 달, 바람 이런 자연 소재로만 시를 쓰고 바둑, 술 이야기로만 소재로 쓴다면 작은 마을에 사는 범부의 평범한 동네 아저씨의 시에 지나지 않을 거다. 이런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이제 두보 얘기도 하면서요. 두보가 이제 뭐 시성이 된 이야기 그러면서 옛날에 이제 고사를 반드시 좀 언급을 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뭐 시경에 실린 뭐 300편의 시 이런 것도 참고를 해라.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다산이 우리나라의 시 중에 이제 탁월한 사례로 제시한 게 실학자 유득공인데요. 예, 유득공이 16구 회고시 이제 그것을 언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 친구 유득공은 박식하고 시를 잘 짓고 과거 일도 상세히 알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네요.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요거는 이제 뭐 박제가가 이제 유득공이 쓴 이제 발해고에 썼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다산도 유득공을 아주 칭찬을 하고, 예, 박제가도 아주 칭찬을 많이 하네요. 와, 그러면서 이제 반성하는 내용도 있습니다. 이제 아들을 보면서 이제 아들에게 이제 충고합니다. 지난번에 너를 보니까 옷깃을 여미면서 무릎 꿇고 앉으려고 하지 않는다. 게다가 단정하고 엄숙한 얼굴빛도 보지 못했다. 나의 잘못된 습관이 너희들에게도 전해진 것 같다. 와, 이게 이제 나의 잘못된 습관이라는 게요. 어떤 거냐면 이제 겉모습을 단정하게 하는 것은 이제 거짓이나 허위로 봐갖고 다산도 병폐에 빠졌었는데 이제 그걸 반성하고 이제 고치려고 하는데 뼈와 근육이 익숙하지가 않아 잘 되지 않는다. 지금 고치려고 해도 한스럽다. 이제 그런 얘기네요. 그래서 겉모습을 단속해야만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다. 그래서 성인들이 그걸 강조했나 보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십니다. 드러놓거나 삐딱하게 서 있거나 헛소리를 하거나 시선을 함부로 하면서 공경한 마음을 유지하는 건 어렵다. 그러니까 겉모습도 매우 중요하다라고 이제 얘기합니다. 그래서 용모, 움직임, 말하기, 얼굴빛을 바르게 하는 것, 이 세 가지가 학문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과제다. 용모, 움직임, 말하는 것, 얼굴빛 바르게 하는 것. 와, 그렇게 하지 않으면 폐단이 매우 크다. 그래서 말도 안 되는 말을 한다거나 도리에 어긋난 행동을 하고 도둑질도 하고 악행도 하고 이단에 빠지고 잡기를 할 것이고. 그러니까 이제 공부하는 그 태도도 엄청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제 몸가짐, 행동, 옷 매무새. 참고로 이제 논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지도자라면 옷차림을 바르게 하고 시선 처리도 무게감이 있어야 한다. 그러면 그 모습이 엄숙해서 사람들이 쳐다보고 외경심을 갖게 된다. 이것이 바로 위엄이 있으면서도 사납지 않은 것이다. 독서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하는데요. 나는 몇 해 전부터 독서의 진면목을 대략이나마 알게 되었다. 아무 생각 없이 읽기만 해서는 매일같이 수천 번을 읽어도 읽지 않은 것과 다름이 없다. 하나하나의 글자를 볼 때마다 그 뜻을 정확히 모르면 다양하게 찾아봐라. 세밀하게 연구해라. 근원을 파헤쳐라. 그래서 이런 습관을 들여야만 책을 제대로 읽는 것이다. 아무 생각 없이 책 읽어서는 아무 도움도 안 된다. 꼼꼼하게 읽어라. 자기 것으로 만들면서 읽어라 라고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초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 이 초서라고 하는 게 뭐냐면 책에서 중요 내용을 가려 뽑아 옮겨 쓰는 겁니다. 초서가 뭐라고요? 이제 책을 읽을 때 중요한 내용을 가려 뽑아서 옮겨 쓰는 거라고요. 그래서 초서하는 법은 먼저 자신의 생각을 미리 정한 다음에 만들 책의 규모와 차례를 정하고 그 후에 책에서 내용을 가려 뽑아야만 일관성이 있다. 예. 그래서 만약 정해진 규모와 차례 이외의 내용이 있는데 책에 수록하지 않을 수 없는 경우는 별도로 한 권을 준비해두고 해당 구절을 만날 때마다 기록해둬라. 예. 이 방법을 썼기 때문에 우리 다산께서 여유당 전서라고 하는 엄청나게 많은 책을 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튼 이제 초서법이 이제 가장 중요하네요. 먼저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라. 책의 규모, 차례를 정하라. 그리고 책들을 읽으면서 이제 가려 뽑아라. 자, 그런데 책을 읽다가 본래 정해진 규모, 차례 이외의 내용이 있어요. 그때는 다른 한 권을 정해두고 해당 구절을 만날 때마다 기록해둬라. 이런 말씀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